수다쟁마미와
윤동이.
안녕하세요. 수다쟁마미입니다. 오늘은 목소리로만 찾아뵈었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라디오를 듣는다 또는 팟캐스트를 듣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지난 몇 주 동안 제 인생에서 깊은 의미가 있었던 여인 한 분을 하늘나라로 보내드렸거든요. 부모님 다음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치셨던 분이에요. 제 인생에. 저희 할머니이신데요. 장례 기간 동안 제가 그동안 하던 각종 SNS나 공적인 일들을 모두 내려놓고 이제는 영혼이 되신 할머니께 조의를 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족 친지분들과 함께 하면서 고인에 대한 명복도 빌어드리고요. 그리고 제 마음도 추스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그런 이유에서 목소리만 녹음해서 올리는구나 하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는 엄마의 말이 자녀에게는 기도가 된다는 주제로 수다쟁마미의 친정엄마인 최 여사님으로부터 전해들은 실화 하나를 공유해 드렸었지요. 실은 제가 제 인생에서 인간관계 안에서의 말 또는 소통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고 부모 역할 훈련 강사가 되기로 결심한 이유가 있어요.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주변에서 엄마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인생 선배님들의 삶을 제 안에서 보다 잘 이해하고 이어나가고 싶은 열망이 강해서였습니다. 바로 친정엄마인 최 여사님과 친할머니신 조, 야자, 방자 쓰시는 여사님의 삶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 여자의 엄마 역할 안에 들어있는 엄마 선배님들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지난번 영상의 뒷부분에서도 제가 살짝 언급했었죠. 한 여자의 엄마 역할 안에는 정서적으로 대물림된 또는 어려서부터 자라면서 습득된 엄마 역할이 있는데요. 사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무의식 중에 이렇게 대물림된 선배 엄마들의 모습을 반복 재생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경우에요. 난 엄마처럼은 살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딸들, 또는 이와 반대로 아, 우리 엄마처럼만 살아도 잘 사는 인생인데 라고 하는 딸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렇게 대물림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께 질문 하나 하고 시작할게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한 여성들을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 마음 안에 그 떠올려진 분들의 이미지는 어떠한가요? 그리고 그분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감정이 생겨나도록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그분들로부터 들었던 말은 어떤 말들인가요? 사랑, 고마움, 따뜻함, 편안한 마음이 드시나요? 아니면 그분들을 떠올릴 때 미움, 원망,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시나요? 저는 이번에 할머니 장례를 치르면서 속담 하나를 떠올려 봤어요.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우리 어린 시절부터 자주 들었던 속담이지요. 저희가 처음 이 속담을 배웠을 때는 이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 사람이 살아생전에 훌륭한 일을 많이 해서 후세에 빛나는 이름을 남겨야 한다. 이런 식으로 우리 배웠잖아요. 높은 벼슬을 가지거나 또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라, 이렇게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번에 이 짤막한 한 문장의 속담을 제 나름대로 나만의 해석을 붙여봤습니다. 사람이 죽게 되면 이름을 남기기는 남기는데 남아있는 사람들이 고인이 된 사람의 이름을 떠올릴 때 그분과 함께 했던 추억, 그리고 함께 했던 경험, 그 인간관계 안에서의 기억을 떠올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추억과 경험, 기억을 떠올리면서 함께 일어나는 생각이 있을 거고요. 그에 따른 감정도 떠오를 겁니다. 저는 사실 할머니라는 단어를 떠올리면은요, 어렸을 때 느꼈던 할머니에 대한 느낌과 어른이 되고 나서 다시 제가 느끼게 된 할머니라는 단어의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보통 이제 우리가 할머니라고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동화책, 그림책 같은 데 보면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이런 그림. 머리가 하얗게 이제 쪽진 할머니가 앉아 계시고 그 주변으로 손자, 손녀들이 앉아 있으면서 이렇게 따뜻한 분위기. 할머니는 인자하신 눈길로 손주들을 바라보시고 또 손주들은 할머니 곁에서 재롱도 피고 사랑받는 표정을 하고 있는 이미지. 저는 사실 그런 이미지의 할머니를 바랐어요. 그게 바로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할머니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느낄 수 있는 정서죠. 기대하는 정서인데 제가 느낀 할머니는 차갑고 어려운 분이셨어요. 그리고 제가 할머니 앞에 서면 어떤 감정이 들었냐면 조심스럽다, 실수할까봐 걱정되고 무섭고 죄송스러운 감정이 들었습니다. 내가 왜 이런 감정과 생각이 들었을까 생각을 해보았거든요. 저희 형제가 다섯이라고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딸 넷에 아들 하나인데 제가 둘째 딸이에요. 할머니께서 저를 보시면서 하신 말씀 중에 네가 고추를 달고 나왔어야 한다. 네가 아들이었어야 하는데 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어린 시절에 할머니를 뵐 때는 이런 복잡 다단하고 정말 미묘한 여러 가지 감정들이 떠올랐습니다. 왜 내가 이런 생각과 감정을 떠올리게 됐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어린 시절에 배웠던 할머니의 몇 가지 모습 속에서 강한 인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엄마의 말 한마디가 기적을 만듭니다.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요.
엄마의 말은 아이들을 위한 기도가 된대요. 엄마, 따뜻하게 말해주세요.
엄마, 따뜻하게 말해주세요.
우리 엄마는요?
수다쟁 마미입니다.
할머니께서 용돈을 주실 때 속바지, 우리 고쟁이라고 하죠. 거기에서 복주머니 같이 작은 주머니를 꺼내셔서 용돈을 주시곤 하셨어요. 1,000원, 2,000원 또는 특별한 명절 때는 10,000원씩 나오고는 했는데 그때 열쇠고리, 열쇠 두세 개가 같이 붙어 있었는데 그 소리가 나면서 용돈을 꺼내주시곤 하셨어요. 이런 따뜻한, 어린 시절에 제가 느끼기엔 따뜻한 할머니도 있었지만 이와는 반대로 화가 한번 나시면 어느 날 더운 여름이었는데 엄마가 접시에 대접이라고 할까요? 거기에다가 이제 물을 떠서 할머니께 드렸는데 드시고는 거실 바닥으로 그릇과 쟁반을 챙 하고 내던지셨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무서운 말씀을 저희 엄마께 하시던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할머니께서는 화가 나시면 손녀인 제가 듣기에 마음이 많이 아픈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리고 아까처럼 저를 향해서 네가 고추를 달고 나왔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돌아가신 분을 욕되게 하고자 하는 의도가 전혀 아닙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나라는 한 사람의 엄마 역할 속에는 그간 내가 자라오면서 들었던 말, 내가 맺었던 가족관계, 인간관계 안에서의 오고 간 감정, 에너지들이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사실을 짚고 넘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좋은 부모가 되고 좋은 엄마가 되고 아이들을 잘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내 안에서 일어나는 감정, 생각들을 잘 세세하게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부정적인 감정, 슬펐던 기억, 좋지 않았던 불편한 마음들이 혹시 여과 없이 우리 아이들에게 흘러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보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부모교육을 가면 강의 도입 부분에 참석자님들과 함께 나누는 교육 용어들이 몇 가지 있어요. 어려운 건 아니에요. 아마 여러분들도 자녀교육이나 부모교육 이렇게 한 번씩 떠올릴 때 들어보셨던 단어들이실 거예요. 이를테면 이런 단어들입니다. 애착관계, 자존감 또는 자기존중감, 자기애, 자기효능감, 회복 탄력성, 정서지능, 인지지능, 자성예언 이런 등등의 것들이에요. 그리고 무수한 또 많은 좋은 개념들이 있죠. 제가 이 개념들을 나열하는 이유는 참석자님들과 대부분이 이제 엄마이시거든요. 엄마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 위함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냐면 이렇게 좋은 교육 개념들을 우리들이 들어서는 알고 있어요. 세세하게는 모르더라도 이런 것들을 아이 안에서 키워주면 좋다 하는 것쯤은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정작 우리가 어떤 실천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석자님들께 제가 여쭤보거든요. 이 중에 하나 또는 꾸준히 내가 실천하고 있는 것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손들어서 좀 얘기 좀 해주시라. 여기 앉아 계신 다른 분들과 나누어 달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이제 몇 분들이 손을 드세요. 어떤 걸 실천하고 계시냐 했더니 칭찬을 많이 해주면 좋다고 해서 하루에 한 번씩 또는 되도록이면 아이가 잘한 것들을 찾아서 칭찬해 주려고 노력해요 라고 말씀을 하신 분이 계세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은 사랑해 라는 말을 자주 해주려고 노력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굉장히 대단한 거죠. 그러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앞으로 우리가 엄마 역할 하는 동안 무수히 더 많은 교육 연구들이 진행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그때마다 새로운 교육 용어들 생겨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엄마 역할하는 동안 이 좋은 것들을 아이 잘 키우겠다고 세세하게 공부하고 아이들에게 적용시킬 수가 있나요? 없습니다. 우리는 교육 연구가가 아니고 교육 전문가는 더더욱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엄마로 사는 동안 우리 아이들 안에 이 좋은 교육 개념들을 한 가지 용어로 키워내면 되겠다. 바로 내면의 힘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인성이라고 표현하시기도 하고 아이의 성격, 성품이라고 말씀도 하시죠. 엄마 역할을 하다 보면 내 마음 안에 담겨있는 여러 사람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 중에서 어릴 적 아이였던 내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린 내 아이를 보면서 말이죠. 그리고 나를 키워낸, 즉 내가 어렸을 때에 바라보았던 엄마의 모습이 자동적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엄마가 어떤 말을 하며 어떤 표정을 가지고 어떤 감정과 생각을 가지고 엄마 역할을 했는지 자꾸 자꾸 떠오르게 되실 거예요. 그 엄마가 시어머니나 친정어머니와의 관계는 어떠했는지도 떠오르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복잡 미묘한 인간관계 안에서 다양한 감정과 생각들이 얽혀져서 엄마 역할이 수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엄마인 당신 안에서 반복 재생되는 내면의 목소리가 있나요? 엄마로서 내 이름 석자를 떠올릴 때 우리 아이들이 나의 어떤 모습을 기억해 주길 바라시나요? 여러분 마음 안에서 떠오른 그 생각, 그 느낌 그대로 우리 아이들이 엄마인 우리들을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부터 그렇게 기억되고 싶은 이미지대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수다쟁마미인 저는 코믹하고 재미있는 엄마로 기억되고 싶어요. 덜렁대지만 생각하면서 사는 엄마, 이렇게 덜렁대고 실수투성이인 자기 자신을 따뜻하게 사랑해 줄 줄 아는 엄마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자기 사랑을 아이인 내 윤동이에게 흘려보내는 그런 따뜻하고 편안한 말 쓰는 엄마로 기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요, 향년 97세로 세상을 떠나신 한 여인, 누군가의 딸, 칠남매의 엄마, 그리고 한 남자의 아내, 며느리로 살다 가신 수다쟁 마미의 할머니께 이 영상을 바칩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고마워요. 이젠 좋은 곳에서 편안히 쉬세요. 할머니의 자랑스러운 손녀가 되겠습니다. 엄마의 말 한마디가 기적을 만듭니다. 엄마, 당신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 감사, 평화. 지금까지 수다쟁 마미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만나실게요. 안녕.
윤동이는 보고 있다. 입 딱 벌리고. <laughs> 이거 좀 봐.
너에게 해줄까?
앙, 앙.
이거는 젓가락만 김치찌개.